마늘 심었던 자리에 김장 무배추밭 만들고 있습니다. 한 열흘 전에 제가 직접 만든 퇴비 넣어서 굴삭기로 뒤집어 놓은 겁니다. 아, 밭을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요즘 비가 와서 작업을 못 하다가요. 아, 지금 비가 뜸한 틈을 타서 김장 배추, 김장 무 배추밭 만들고 있습니다. 김장 배추밭은 심는 날짜로부터 보름이나 약 이십 일 전에 만들어 놓으면 좋은데요. 김장 배추밭을 만들 때 맨 먼저 넣으셔야 될 건 칼슘 공급을 위해서 석회를 넣어줘야 되는데, 석회는 퇴비를 넣기 보름 전에 넣고 어, 흙하고 잘 섞어 주셔야 됩니다. 석회를 넣은 지 보름 후에 에, 퇴비를 넣어서 흙하고 잘 섞어 주시면 되는데요. 어, 사실 이게 쉽지는 않죠. 에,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에, 퇴비를 넣고 굴삭기로 이렇게 뒤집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퇴비를 넣은 지 아무리 빨라도 어, 일주일 정도는 지난 다음에 에, 아, 무배추를 심으셔야 되고요. 가능하면 이 주 정도 지난 다음에 무배추를 심는 게 좋죠. 아, 그러니까 거꾸로 말씀드리면 무배추를 심기 이 주 전에는 퇴비를 넣어서 밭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약 열흘 전에 퇴비를 넣어서 굴삭기로 뒤집어 놓은 거고요. 오늘은 밑거름 넣어서 멀칭을 해 놓는 거고요. 아, 실제로 심는 것은 다음 주에 심으려고 합니다. 밑거름 넣는 양은 보통 복합비료 삼백 평당 삼십 킬로그램 정도 넣으면 됩니다. 에, 그러면 어, 삼십 평 같은 경우는 삼 킬로그램, 열 평 같은 경우는 약 일 킬로그램 정도 넣으면 되겠죠. 에, 그렇게 넣으시면 되는데, 어, 김장배추나 무 같은 경우는 밑거름보다 나중에 웃거름, 추비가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밑거름 너무 많이 넣는다고 좋은 건 아니거든요. 어, 밑거름은 적당히 넣으시고 나중에 추비를 자주 여러 차례 넣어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예, 요즘 비가 많이 와가지고 밭 만들기가 영 어려워요. 아, 지금 비가 그쳐서 지금 밭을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 아, 칼슘 공급을 위해서 석회를 넣으실 분들은 아, 석회 넣는 양은 평당 한 줌 정도 골고루 뿌려주시면 되고요. 붕소도 밑거름으로 넣어주시면 좋은데요. 근데 붕소는 미량 요소이기 때문에 골고루 뿌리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붕소를 넣으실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열 평으로 가정했을 때 붕산 삼십 그램을 물에 타서 이 조루에 타가지고 골고루 뿌려주시면 됩니다.
아, 그런데 저는, 어, 붕소를 안 넣고요. 아, 나중에 관주하고 엽면 시비로 하려고 합니다. 붕소, 관주 그리고 엽면 시비 하는 것은 나중에, 에, 심은 다음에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에, 그리고 배추 두둑을 만드실 때, 에, 배추 심는 간격은 사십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으셔야 되거든요. 처음에 모종을 심을 때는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라 그러면 상당히 넓어 보일 겁니다. 아, 그런데 나중에 배추가 자라면 그 넓은 간격이 아니거든요. 아, 그리고 한 두둑에 두 줄로 심는 게 좋습니다. 예, 물 관리를 위해서도 그렇고요. 두 줄로 심으면 영양 손실이 훨씬 적거든요. 예, 그래서 배추 같은 경우 한 두둑에 두 줄 심을 걸로 예상하시고 두둑을 치세요. 예, 두둑 간격은 약 구십 센티미터 정도 하시면 되는데요. 예, 폭이 백십 센티미터짜리 비닐로 하시면 딱 맞습니다. 예, 김장무 같은 경우는, 어, 심는 간격이 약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면 됩니다. 작물에 영양분을 공급할 때는 균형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나 작물이 어릴 때는 더 그렇죠. 예, 무배추가 어릴 때는 요소 비료를 많이 줘서, 다시 말하면 질소 성분을 너무 많이 주는 건 오히려 좋지가 않습니다. 미네랄이나 미량 요소가 부족하지 않도록 균형 시비를 하는 게 중요하죠. 아, 그래서 어린 시기에는 바닷물이나, 아, 풀 액비 같은 거 이런 것들로 미량요소 미네랄이 부족하지 않도록 튼튼하고 건강하게 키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야 나중에 병이 없고 수확할 때까지 튼튼하게 자랄 수 있는 겁니다.